종이란 생물 분류의 가장 기본이 되는 분류군을 말합니다. 생물 분류학을 체계적으로 정립시킨 린네는 생물들의 형태를 보고 비슷한 것끼리 묶어 분류했으며 그가 제시한 이명법은 현재까지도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린네가 사용한 형태학적 종 개념은 생물을 형태에 따라 쉽게 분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같은 종이지만 발생 단계에 따라 모양이 크게 달라지는 생물의 경우 종을 정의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의 생물 분류는 다른 종과 구별되는 공통적인 특징과 생활형을 가지며 서로 교배하여 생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무리라는 의미의 생물학적 종 개념이 사용됩니다. 무성생식을 하는 종의 경우 계통 발생학적 종 개념을 사용하여 분류합니다. 일례로 말과 당나귀는 염색체 수가 다르지만 교배를 통해 자손을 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잡종 자손은 염색체 수가 홀수가 되고 감수분열의 조건이 되지 않아 생식세포를 형성할 수 없어 불임이 되고 맙니다. 따라서 말과 당나귀는 다른 종으로 구분되어지며 같은 종은 일반적으로 같은 핵형을 보입니다. 그런데 핵형이 달라도 같은 종으로 구분되는 놀라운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프르제발스키 말인데요. 중앙아시아 등지에서 서식하는 프르제발스키 말은 1879년 러시아의 군인 니콜라이 프르제발스키에 의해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가족 생활을 하는 프르제발스키 말은 어깨 높이 130cm, 몸무게 300kg으로 다리가 짧아 땅딸막한 느낌을 주며 제주마보다는 약간 큰 말입니다. 멸종된 줄 알았던 야생마를 찾았다는 기쁨도 잠시 1969년 몽골에서 살던 마지막 야생개체가 죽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각국의 동물보호단체에서 동물원에 있던 프르제발스키 말을 야생으로 방사하는 데 성공했으며 현재 야생에서 수십 마리씩 무리지어 살고 있습니다. 야생마인 줄 알았던 프르제발스키 말도 최근 연구 결과 5500년 전 카자흐스탄에서 가축으로 길들인 말의 후손임이 드러나 야생마는 일찌감치 멸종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핵형 분석을 해보면 말의 염색체 수는 64개, 프르제발스키 말의 염색체 수는 66개로 각각의 생식세포 속 염색체 수는 32개, 33개입니다. 따라서 두 종의 잡종 1세대 자손의 염색체 수는 65개가 됩니다. 상식적으로 불임이 되어야 마땅하지만 놀랍게도 생식이 가능합니다. 말의 5번 염색체와 프르제발스키 말의 23번, 24번 염색체는 유사도가 매우 높아 종분화 과정에서 분리되거나 융합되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치 사람의 2번 염색체와 침팬지의 12번, 13번 염색체와의 관계를 보는 듯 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잡종 1세대 개체의 감수분열 시 말에게서 받은 5번 염색체와 프르제발스키 말로부터 받은 23번, 24번 염색체가 나란히 정렬되어 짝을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식세포를 형성할 수 있고 자손을 낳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생물학적 종 개념에 부합하며 말과 프르제발스키 말은 한 종으로 분류되는 것입니다. 프르제발스키 말이 중요한 이유는 말의 진화 역사를 유전자적으로 분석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말은 진화 과정에서 발가락 수가 감소하고 몸집이 커졌으며 대다수가 멸종되었고 현재 에쿠스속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후 사람에게 길들여지면서 현재까지 이르게 되었는데요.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해오면서 인류에게 많은 도움을 준 말이니만큼 인류는 프르제발스키 말과 같은 멸종 위기종을 보호하는 것이 말에 대한 보답이자 공생자로서의 역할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